다른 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겠지만 제가 우선 너무 기쁘고요. 그 지난 삼 년, 뭐 사 년 동안 매번 플레이오프에서 못 올라가다가 처음으로 정규리그 일단 우승했는데요. 너무 감독님한테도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그 회장님, 사장님 모두 기다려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너무 기쁩니다.
어, 우선은 정말 기분, 기분 좋고요. 기분 진짜 좋고 저희 팀원들이 삼 년 동안 실패했던 게 이번에 값진 좀 선물을 받은 것 같아서, 노력한 만큼 받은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.
네, 대한항공 와서 <laughs> 처음으로 정규리그 우승을 해서 어, 되게 기쁘고요. 그래서 올해는 어, 선수들 이제 준비하는 기간도 되게 중요했고요. 그래서 잘 연습을 잘 해준 덕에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어서 되게 막 기쁩니다.
일단 처음에 입단하자마자 바로 우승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그냥, 그냥 진짜 너무 기분 좋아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.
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의 양강 구도에 밀려 만년 삼 위라는 꼬리표를 달아야 했던 대한항공. 하지만 올 시즌 한층 발전된 모습으로 줄곧 선두를 지켰던 그들이기에 첫 정규리그 우승이 더 감동적인 거 아닐까요? 그렇다면 대한항공 우승의 원동력 과연 뭘까요?
그러니까 저희 팀은 어느 한 명이 그 자리에 이제 잘못되면은 성적을 낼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이제 가장 팀 리더는 우리 한선수라든가 세터로서, 그리고 학민이, 뭐 승석이, 에반, 뭐 센터에 또 저 영택이라든가 뭐 전부 다 진상 선수 다 자기 역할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지, 그러지 않으면 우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예.
어, 일단 뭐 작년하고 그렇게 달라진 건 없는데요. 감독님께서 항상 추구하시는 배구가 그 조직적인 면하고 시스템적인 그 자기 맡은 바 역할을 충실해야 된다. 그리고 연습 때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된다. 그랬던 게 저희가 좀 이제 패배 의식을 좀 벗어버리고 지금까지, 지금 시작부터 지금까지 쭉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어, 제 각각 저희 선수 하나하나가 정말 잘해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뭐 한 명이라도 뭐 삐뚤어지고 좀 그런 게 없고 그냥 하나하나 꾸준히 정말 정규리그 우승할 때까지 정말 꾸준히 흔들리지 않고 갔던 게 정규리그 우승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선수들이 이제 하고자 하는 마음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어, 비시즌 기간에 어, 저희는 이제 대표팀에 빠져서 연습을 잘 못했는데 이제 선수들 남아서 되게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어, 그래도 여기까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처음으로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한 대한항공에게 남은 건 가슴에 별을 타는 일. 프로 출범 전인 천구백구십구 년 결승에 올라간 이후로 십이 년 만에 밟아보는 결승 무대. 과연 대한항공은 첫 챔피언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을까?
휴식 기간 동안에 챔피언을 얼마만큼 준비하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좀 챔프전에 결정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꼭 별을 달고 싶고요. 그리고 선수들이 의지도 강하고 지금 몸 상태도 좋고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꼭 별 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